오우, 득점을 했네요. 제가 카메라 버튼을 누르기 전에 선취점을 올리는 서울 고덕. 네, 이월 육십오 세부 족구 커뮤니티 and 여성부 대결입니다. 와우, 이 점인가요? 이 득점을 올리네요. 저는 장동희 형님이 지는 경기를 찍었습니다. 아까. 아, 지는 경기를 찍었습니다.
아, 이거 지는 거 그냥 아, 나 진짜 짜증나네.
그러게. 계속 쉬다가 찍은 게 지는 걸 찍어버렸어요. 네, 대신에 고향 화정은 이겨라. 화이팅.
오케이.
네.
아, 당연히 과연 한영 이기겠지.
그러나 모릅니다. 여성부도 상당히 잘하는 분들이에요.
근데 우리 강일이 형님이 고문이지만은 너무 잘해.
강일이 형님, 키 큰 형님, 강일이 형님. 네.
육십팔 세.
와, 내일 모레 네, 일원이시네요.
현재 육십구 세.
일원.
육십구 세, 육십구 세.
내일 모레.
육십구 세.
이분이십니다. 좋죠? 각이 좋죠? 이제 잡죠? 처음에 저 각으로 일 점을 실점했죠. 고향 화정. 오, 심지 있네요. 계속 그 각을 노렸는데 또 득점입니다. 네, 잘하시죠? 삼 대 삼. 오, very nice. 와. 네, 오 대 사 리드 고향 화정.
와, 좋습니다. 긴 페인트. 네, 바로 네트 바로 앞에 툭 떨어뜨리는 페인트가 있는 반면에 저렇게 엔드라인 가까이에 떨어뜨리는 긴 페인트도 있습니다. 와, 강일이 형님 다리가 기시네요. 리치가 길어요. 매우 매우. 그걸 잡네. 와, 좋죠? 아, 절대 강타는 애낍니다. 뭐, 저 기술로도 득점을 올리면 되니까요. 자, 육 대 오로 다시 뒤집었습니다.
둘, 셋. 자신 있는 거 본 걸 무조건 많이 해.
자, 칠 대 육 리드 솔고드 여성부. 와, 좋죠? 아, 최강부 전 형진의 수비력이 나왔네요. 그러나 실점. 이번에는 강타가 성공했습니다. 터치아웃! 설 만듭니다.
둘, 셋, 하나. 여유만 갖자. 여유. 자, 가자.
오.
예, 육십 대부 형님들 이 추운 날씨에 엄청 나오셨네요. 예, 자율교류전 족구 투 바운드 맞습니다. 자, 십 대 구. 와, 좋네요. 저각 저각. 야, 정말 잡기 어려운 코스였습니다. 아, 오, 저각을 저 지점에서 때리기라 쉽지가 않은데. 네, 십일 대 십. 네, 바로 코트 체인지 합니다. 아, 예, 그럼요.
어, 내가 지금 갖고 이 차에 어디 갖고 와?
여기 주시고 택배로 제가 하면 보내드려요.
택배로 내가 내가 주문한 거하고 보내면.
예, 예. 십이 대 구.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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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저쪽이 재밌어요. 어우, 보도 진짜 잘하던데. 에, 여기는 이제 육십오 세부 여성부고, 저쪽 세컨트가 육십 대부고, 일단 사 강 결승 이런 거 보면 상당히 잘해요. 말이 육십 대 형님들이죠. 웬만한 선수. 그러니까 여기를 거치고 올라간 게 그렇지, 그렇지. 전국대 우리가 아, 오늘 예 왔어요, 왔어. 아니 오늘 저, 저 계시고 사람 많은데.
지금 뭐 노란 신발 오는 그 뒤에 네. 그렇죠, 안녕. 어, 어떻게 또 <laughs> 새싹을 모여 노년이 재밌어요.
아, 일부러, 일, 일부러 논, 논다길래 데리고 왔죠.
이게 이제 대회가 사실 실력 되면 최고 즐겁고, 그 다음이 이제 대회 다음이 교류전. 동호회는 기본이죠. 동호회는 이제 내 실력 쌓고 기본 익힌다면 이런 데 와가지고 내 그 이제 시험 치는 거하고 똑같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걸 많이 하고 이제 실제로 성적 내고 드러나는 거는 교류전하고 대회는
이런 걸 해봐야지.
해봐야지 다양한 걸 받아서 경험.
옛날에 깨, 깨, 깨져, 깨져, 깨져버려.
처음부터 잘하는 건 아무도 없어요.
어제, 어제 봤지만 한세, 한세, 한세 재미없잖아요, 솔직히.
아유, 저는 재밌어요. 그 대적이 이쁘고 재밌는데 거기는 아는 분들끼리 하는 거고, 그죠? 서로 아니까 저로서는 혼자서는 조금 하는데 이런 데 오면 이제 적응하기 전까지는 이제 또 센스도 필요하고 팬들이 캐치를 해야지. 그 교류전을 많이 해야지. 상대
남성 활동 또
지금 십일 점까지는 비슷비슷하게 가다가 이십일 점 되거든요. 지금 이제 쫙 벌어지고 있어요.
점수가 차이 나고 차이가 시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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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지날수록 점수가 차이 나.
수비도 캐치하고. 한 번 딱 대회 나가보면 한 십 점까지는 비슷해요. 그 다음부터
세우는 뭔 줄 알아? 실 뺏기긴 한데.
고향 형님들 이런 거 지금
한 사람 무슨
십 점까지 빠당빠당 갔는데 구 점까지. 구 점까지는 비슷하게 갔는데 엎치락 뒤치락 해.
체력이 딸리는구나.
그렇지. 깨지더라도 저런 분들이 나와줘야 돼.
그래.
깨져야 또 늘지.
음, 뭐, 야, 아직도 없다.
정말이네. <laughs> 잘한다.
눈으로 말하고 그러니까 내가 자, 문자로 줄게.
어, 네.
이거 바꿀 거야.
네, 감사합니다.
언제 언제
아침을 먹읍시다. 에스비에스 아, 인터뷰하는.
너무 실수하지 말고요.
사람들이 좋아해야지. 저도 한다고.
동계구도 이제
아니잖아요.
묵직하고 헤딩할 때 머리가 다 이제
사람이 인생을 좋아해.
봄 가을에는 아파요.
동호회는 그런 거 아니야. 위아래
그다음에 동계구가 일단 물공처럼 너무 가벼운데 묵직하면서도 잘 이제 동계에 출입하니까 겨울에 엄청 잘 치고 어제
심판이 누가 가고 감독은
이 아이는 축구
아니 심판이 있는데 왜 그걸 왜?
예! 편집할 때 돌리겠습니다. 편집할 때. 십칠 대 십사. 오, 서브.
오늘은 전문들은 다른 분이고 나머지 다섯 개 쳐보자. 여섯 개 세 개는 대회하고 똑같은 기분이에요. 아우, 오 대 오도
시간
그렇지. 그게 그게 이렇게 하면 맨땅 먼지 안
일단 먼지가 없으니까 그것만 신발에 모래라도 안 들어가니까.
뭐 하는 거야?
선수 해주고 우리 애들이 아직 지금 우리 감독 한 명은 따라가야 되는데. 나보다 나보다 카메라가 창피해. 나 한번 카메라가 창피해.
그래도
일요일 날 하나? 거기?
사십 대, 사십 대 전국권 이후
고향이고 지역에
이런
육십 대 부도 단체가 있어요. 만들어져.
시간 남아 그나마 할 수 있는 거지.
연예인 족구장 있죠. 아이고.
그냥 때려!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십구 대 십칠입니다. 어떻게 될까요? 아, 회장님 육십오 세부가 지면 이거 부끄러움 치욕이지는 않고.
야, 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영대 형님도.
치욕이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치욕이라는 게.
네. 그건 아니고, 네.
이 추운데 우리 항영 씨 촬영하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추운데. 아, 아닙니다. 영대 형님도 육십오 세부로 오늘 나왔습니다.
네, 육십오 세입니다. 저도 지금.
네, 삼성원은 잠시 보류하고 오늘은 육십오 세 삼성원으로, 네, 창호 형님이 오늘 쉬고 계십니다.
아닙니다. 삼성원으로 나왔습니다. 육십오 세 삼성원. 삼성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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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덕분에. 예. 와! 제 말을 들었나요?
다 따라갔습니다. 십구 대 십팔입니다.
오.
<laughs> 네.
네, 한 점 차로 따라 붙었습니다. 십팔 대 십구.
삼성원은 병원이요? 뭐야? 병원이요?
식당, 식당,
식당, 식당.
식당이요?
식당.
번호형네 식당.
윤선호 우리 단장님의 식당명
식당.
병원인 줄 알았어.
삼성원. 네, 혜태원도 아니고 롯데원도 아니고, 네, 삼성원 식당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의원 뭐
일죽에 있습니다. 일죽.
일죽 생고기 전문점
일죽. 일죽, 일죽. 아주 암, 암돼지만, 암돼지만 가봐합니다. 암돼지로 뭐.
암태지. 오, 음, 오, 요번엔 아, 심판이 멀었어요. 네, 아웃으로 찍혔는데 심판이 못 봤어요.
아웃인데, 아웃인데. 못 봤습니다.
인플레이 해야 됩니다.
십팔, 인플레이 십팔 못 봤습니다.
네. 야야야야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됐어, 살았어.
어, 형님들. 자, 넘겨야 됩니다.
살았어.
오케이.
심판을 못 봤습니다.
네, 멀어서 못 봤죠. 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대회가 뭐 이런 거 많습니다.
페인트입니다, 페인트입니다, 페인트입니다.
그러나 이깁니다.
페인트라니까요. 페인트, 네, 아깝습니다.
네.
네.
공이 붙으면 페인트죠.
네.
네.
<laughs> 아깝습니다.
이걸 아시는 분은, 네, 우리 왕 영자 대자 형님은 아시죠?
페인트인데. 아, 또 왜.
네, 공이 붙으면 저, 저극입니다. 예, 페인트. 이십 대 십팔. 낮고 붙으면 페인트. 네, 그런 법칙이 있습니다.
다 따라왔는데.
그러게요. 아, 이게 하나 아까 따고 못 따고가 차이가 있는데 범실 안 하고 두 점을 따라 붙으면 되죠. 아! 각 깊은 A킥 깨끗하게 세트 안각으로. 네. 아, 치욕은 취소할게요. 아, 이거 안 됩니다. 아, 우리 육십오 세 형님들, 아유, 사랑하는 여동생들에게 봐줬습니다. 네. 좋네요. 십팔 대 이십일 석점차. 네, 삼 년의 수준차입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요 멘트는 빼주세요. 네, 본선에서 만났습니다. 여성부 간의 대결. 서울 영웅 여성부 대 서울 고득 여성부. 네, 토너먼트입니다.
우와.
상현 씨는 여자만 좋아하나 봐.
오유, 오유. 오유.
뭐 하나 가서 뚫었니?
푸짐한데. 오우. 어유, 감사합니다. 와. 어.
우리 키보다 나은데?
네, 고득이 다음 라운드 진출합니다.